열심히
네. 왜 이렇게 나로 떨어져 있는 거 에반데?
아니, 뭐 둘이 같이 있는 거라고 치죠.
왜 이렇게 있어?
무슨 포즈를 취해야 될지 모르겠어.
나
진짜 춥다.
갑시다. 아니 나는 제 눈에는 진짜 게토밖에 안 보여가지고.
둘이 같이 있었어요.
아, 이렇게 있었구나.
네.
이렇게.
그 고조는 스구루를 혼자 두지 않았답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저희 애들이 사진 너무 좋아하는데.
네, 네.
괜찮아요?
감사합니다. 왜? 네.
아, 좋겠다.
<laughs> 귀엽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뭐야? 왜 좋은 거 줘? 아, 왜 좋은 거 줘가 아니라 감사합니다.
고조 선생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다들 어디 갔어? 뭐야? 어?
저거 나다.
어, 맞아요.
나다. 뺏겼어. 몰라, 뿌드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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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버려.
아,
아, 근데 진짜 손 되게 크다.
아, 손이 막.
손이 얼굴만 해. 나랑 손 크기 재볼래?
다음 분 이쪽에서 입장 도와드릴게요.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.
혹시 포스터 받으셨을까요?
네, 받았어요.
주차 할인권 필요하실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네, 입장하실게요.
감사합니다. 우와.
네, 안녕하세요.
신나 노래.
게 아니고. 그러니까 나는 나 피한 건 줄 알았어.
여기 있으시죠?
아, 귀여워. 저 찍어도 돼요?
좋아요, 좋아요.
오, 감사합니다. 아, 예쁘다. 너무 귀엽다.
귀엽죠?
사이즈 봐.
얘랑 옷 게토랑.
아, 게토. 너무 귀여워. 감사합니다. 참고할게요. 네.
뒤에 발자국 3개 맞춰주시면은 여기서 기념 촬영 도와드리고 있어요.
선생님이 가운데 서야 되는 거 아니야?
뒤에 발짝 3개 맞춰주시고.
네, 카메라 보시고 총 저희 두 장 찍어드릴 거예요. 네, V, 네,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가와 함께 있는데.
<laughs> 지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
사진 확인 요거 티켓으로 120층 가시면 확인 가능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제일 중요한 걸 놓고 갔잖아.
아, 내가 챙겨야겠네.
이 정도는? 너무 불미스러운데?
그니까.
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지? 야, 내가 들어가면 그냥 바로
눈 찔러버려. 물 주르르 흘러야 돼.
<laughs> 눈을 찌르고 있어.
<laughs> 나 약간 이런 생각했었어. 켄자쿠 이걸로 한 번쯤은 주사위처럼 굴려보지 않았을까? 그러니까.
아, 그러네. 그 와중에 이렇게 많이. 아.
짠.
지하 단층에서 지상까지 초속 10m 속도로 이동하시겠습니다.
왔어, 왔어.
한국의 중심, 서울의
안 왔어요?
저 언제나 좀 멍멍해가지고.
아름다운 전경과 랜드마크를 즐겨.
나를 가까이만 안 가면.
좀 해질 때라서 멋있다.
와. 근데 출근길.
출근길이에요?
출근길이구나.
120층. 자, 자. <laughs> 어디 갔어? 코코님 어디 갔어? 유타 어디 갔어?
유타 저기요.
유타 혼자? 올라와야 돼. 아, 여기가 120층이구나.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<laughs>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와.
사투리를 배운 적이 없어요.
아. 우와. <gasps>
저 3인방 너무 불미스러워. 어떻게 해야 되지?
거의 그렇게 찍어야 되는구나. 옆에? 바로 옆에? 아, 됐다, 됐다. 오, 됐다, 됐다. 딱 좋아요. <laughs> 연사, 연사. 이는 거예요.
네.
안 찍어요, 진짜? 아무도 없는데?
화면을 키우고 싶은데 키울 수가 없었어.
아, 괜찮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갑자기? 엘리베이터에 이렇게 맞나?
Yes. 이런 데서는 지하철.
아,
근데 차가 이렇게 지하철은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.
어. 지금 유타가 무섭다고. 여기 이 높이가 무섭나?
리카를 꺼내려고 하고 있어요.
<laughs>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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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소름보다.
놔주냐고? 왜 그러고 있냐고? 저걸 즐기지 말라고. 도 꺼낼 거라고.
아니, 고소공포증은 내가 있는데 왜 나보다 더 무서워하지?
고소공포증 있어요? 그럼 못 보는데 이거?
네. 아니, 너무 작아서 오히려 볼 수 있어요.
멋있다.
너무 높으니까 장난감 같아, 오히려.
하지만 이게 다?
지금 3년차 생기면 안 되겠죠?
누구 생?
아, 근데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.
아, 귀여워. 나도 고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여기도 찍어야지. 식사 음료래.
2층이잖아요.
네, 내려가야
내려가면서 그러면?
탐난다.
옥문강 사고 싶어요.
이거 너무 탐난다.
옥문강.
옥문관 있어요? 아, 아.
들어가실래요?
제발 그만해.
들어가실래요?
제발 그만해. 이거 사면 되는 거 아닌가?
그니까.
아, 이거 얘기한 게 이거구나. 키링. 경주 키링.
아, 진짜.
너무 귀엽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너무 갖고 싶으면 어떡하지?
이거 갖고 싶다.
귀엽다, 그것도. 야, 이거랑 이거랑.
아쉽. <laughs> 저 후식으로 갔네.
키링이 얼마지? 11,000원.
이거 고조 사토루 인기 진짜 대박.
<laughs>
귀엽긴 한데? 이거 저거랑 이거 저거 약간 저런 거 약간 그걸 파면 안 되나? 옥문강 나중에 그 스탠딩 같은 걸로 조명으로 쓰고 싶은데.
웃긴 거 생각했어. 지금 조명이 꺼져 있을 때는 이렇게 있잖아요. 조명 키면은 안에 <laughs> 고조 보여.
불미스럽던 표정으로. 자식 농사를 못하신.
아, 너무 재밌다.
제자 농사를 실패하신 듯.
제자 농사를 실패하신 고조 사토루.
이것도 있네.
이거 두 개 그냥 사야지.
감사합니다.
드셨어요? 안녕히 가세요.
그리고 정신병 걸릴 것 같으니. <laughs>
멀찍이.
우리 이렇게 비치고 있어, 지금. 야경이 안 보이고 지금 우리만 보여. <laughs>
아, 이 사람들 이상해.
멋있는데?
하면 요렇게 사라져.
응?
무엇이
<laughs> 저쪽인가? 어? 그죠?
아,
아, 이 정도 계산은 괜찮아.
올라가는 게 더 있어가지고 도전해줘도 되냐고 했는데.
이 정도 계산은 괜찮아요. 아, 우리 찍어서 보는 건가? 이렇게 많이 찍었다고요, 우리?
그러게. 또.
와, 불미스러워.
<laughs> 아, 이거 배경별로구나.
예. 머리카락 와중에 초록초록 보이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
이 사진은?
어, 이거
그게
이거
괜찮다.
괜찮긴 해요.
귀엽다.
어.
일단 이거.
이거 옆으로 누를 수 있는데?
아, 그러네.
음.
<laughs> 선생님.
아까 놀라는 거 궁금한데.
놀라는 거?
진짜 불미스러워.
<laughs> 나 이거 귀여운데?
조금 귀엽을지도? 배경이 제일 낫지
아, 맞아.
나 뭐라 해야 되지?
않을까.
교과서 사진에 있을 것 같아요.
맞아, 나도 그 생각하긴 했어, 근데.
눈이 어딨지? 이건가?
응.
두 장 하시면 한 장은 기본이 15,000원이 되고요. 두 번째부터는 사진만, 프린트만 5,000원씩 추가가 가능해요. 그리고 네, 저 티켓 먼저 주시겠어요?
그러면은 두 장 주세요. 네.
감사합니다. 넣어드렸고요. 나중에 빼셔도 돼요.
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즐거운 하루 되세요.
네. 우와.
한번 봅시다.
굳이 이걸 찍을 필요 없이 요거 QR코드 찍으면 파일 받을 수 있대요.
아, 오, 좋은데?
괜찮죠? 여기 아직도 인기가 많을까? 어? 더 내려가야 되나?
그렇게 간접적으로 보는 거 아니야?
간다. <laughs> 이거 위에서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우리 같이 찍으면 돼.
아,
보이나?
여길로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.
이쪽으로 이렇게? 이렇게?
아니.
아, 이렇게?
응.
이렇게.
이렇게. 안 보인다.
아, 보이나?
<laughs>
보이나? 보이나요? 보이죠? 보인다.
보이는 것 같아요.
우와.
주술사 하면은 이 정도.
여기, 여기까지 보이겠다.
이거. 여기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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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<laughs>
우와.
현장감.
현장감?
잠시만요. 현장감. 우와. <laughs> 보니까 무서워.
우와. <laughs> 재밌다. 찰칵.
기운 빠졌는데? 저 사람 기운 빠졌는데?
벌써 기가 다 빨렸어요?
내려갔다고 저거.
다 괴로워하는 유타.
나 렌즈 빠졌. 나 왜 얘를 처음 보지?
아, 그거 좀 팔려 있었어, 거기.
아, 그래요?
이건 좋다. 잘생겼네. 잠깐 지금 뭐 하려고 그랬던 거야? 뭔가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. <laughs> 뭐지?
박치기를 하려 했는데 방금 뭔가?
지금 뭔가 했으면은 지금 여기 찍혀요.
아, 거기에도 있었구나. 나 몰랐어.
콜라보에 없어. 이것만 딱 그거다.
엥, 엥,
여기서
엥.
있네. 옆에 있었어, 여기. 나도 고조를 찍고 싶어.
만난 적이 없다.
왜 이렇게 꼬질꼬질해요?
얘 많이, 얘는
불렀구나.
얘도 꾸질한데 쟤도 꾸질해.
그래서 그런 거네. 꼬질꼬질하네요. 에, 꼬리 엉망이네. 에, 고조 울어?
힘들면 그럴 수도 있어.
우냐?
왜 안 울어? 울지 않아, 절대.
안 울어. 울것 같은데. 안 운다.
하더라 저거.
이번에 신나서 흔드는 거 맞죠? 이번에 주먹이 아니야. 어? 하고 있다. 여기도 유타랑 유주밖에 없네? 다 유타랑 유주밖에 없나?
네, 반지 검사하자. 어딨냐? 반지 없어요.
얘 반지 없는데?
어. <laughs> 에이, 잘 찾아봐요. 있겠지. 진짜 없어?
반지가 없어.
아, 이제 리카를 그렇게 안 불러서 그런가 보다. 이제 리카 없어. 아. 왜요? 하고 있어요?
내가 안 돼요.
응? 거부감? 거부.
말 잘 들어야 되는데.
어? 뭐지? 아, 내 잠깐.
법규가 아닙니다. 걱정 마세요.
지금 되게 영화 보러 왔습니다.
완전 엄마 아빠 애기 같지 않아요? <laughs> 내 컬렉션.
귀여워.
제가 은근히 유지가 잘 나오는 게 그 복근 유지 그거 있죠? 그거 두 번만 해봤어요. 그니까요. 잘 나와.
우리 집에 가짜 빌린 거 갖고 있는데 가짜 빌린 거의 나와가지고.
최 잘 나오면 좋아.
근데 전 최애가 개토인데.
아, 최 개토예요?
네, 최애가 메구미. 그다음 3회가 이제 모르겠다.
충격적인 사실.
근데
아, 나 이거 아직도 기억나. 나 이거 보조 선생님 카드 주세요 했는데 이 카드가.
아, 카드. 이거 딱 줬단 말이야, 이거를. 카드 장난 아니야.
내가 한 번쯤은 먹어봤을 것 같아.
저희 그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아, 네. 아, 네, 네. 이제 90분 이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
이 사람 호빵 떨어진 거를
영화 보러. 맛있어. <laughs>
떨어진 호빵을 내가 그렇게 말렸는데도 결국에는 꾸역꾸역 먹으려고.
배고파.
선생님이 제일 덜렁거려. 어떡하면 좋아?
울다가 나나미에서 울고 이제 제가 나나미까지 계속 할게요.
네, 아세요? 마이초는 영역전개 어떻게 발음하게요?
아, <laughs> 나 그거 들었어. 아니야, 나 그거.
들었어?
아니, 저기.
안
오늘 일정 다 끝났습니다.
야, 선진적으로 한 이유 찍어. 알겠어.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라도.
알겠어. 일로 가야 돼요. 내가 아는 길로 가야 돼.
내 골반이 멈춰.
<laughs>